그런 에스케이가 빠져나가고 거기에 듣도 보도 못한 사모펀드가 들어온다는 것에 대한 걱정과 불신 이런 문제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에스케이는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이 기회발전 특구를 허가해줬던 산자부와 경상남도는 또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의견들을 들어보는 그런 시간.
계속 마이너스 적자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경쟁력을 가지고 있지 않은 회사들은 빨리 매각해서 빚 갚자라고.
국민들이 삶의 터전을 내어주고 보물 같은 우리 환경을 파괴를 해서라도 우리가 적극 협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매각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대안을 빠르게 준비하셔서 주민들과 소통할 때까지는 매각에 대한 부분들 논의를 좀 중단을 해주시고 주민들과의 소통을 먼저 강화를 좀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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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